안녕하세요. 양평 산나물 건강요리를 연구하는 이선시인입니다. 오늘은 꽃게 국물 떡볶이인데요. 오늘은 특별한 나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지난번에 꽃게 국물 떡볶이 한번 했었는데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영채라는 나물을 소개하려고 해요. 이게 영채라는 나물인데요. 이 나물은요, 쑥갓같이 생겼지만 쑥갓하고는 확연히 다르죠? 쑥갓하고는 확연히 달라요. 그죠? 그리고 고추냉이와 물냉이를 더한 맛인데요. 아주 맵게 톡 쏩니다. 그래서 고춧가루를 넣지 않더라도 요리에서 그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물 2컵하고 이 발효 야채물 한 컵을 넣고 지금 끓이고 있고요. 이렇게 부유물은 건져냈습니다. 이렇게 건져내고요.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는 마늘입니다. 저는 통고추를 작년에 말려놓은 거 통고추를 한번 넣겠습니다. 상큼한 매운맛이 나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얼려놓은 떡국입니다. 떡국떡을 조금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오뎅 넣겠습니다. 그냥 차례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고구마 떡볶이요. 이거는 치즈 떡볶이입니다. 그리고 만두는 맨 마지막에 넣어야 됩니다. 만두는. 저는 먼저 한 소끔 끓였죠? 처음부터 바로 해도 돼요. 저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5분 이내 완성하는 컨셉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끓기 시작하니까 만두를 넣겠습니다. 이거 그냥 비비고 만두, 김치 만두입니다. 어떤 만두를 사용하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끓으면 국물을 간을 조금 보겠습니다. 저희는 요새 아주 싱겁게 먹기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조금 싱거우니까 아무것도 안 넣었으니까요. 근데 오뎅에서 조금 간이 나오고 만두에서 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또 이 꽃게에서 짠맛이 씻어도 조금 나와요.
이건 나중에 건져냅니다. 이렇게 한 스푼 뿌리고요. 그 다음 바로 제가 쑥갓을 썰어 놨거든요. 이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채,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영채를 넣으면 매콤한, 아주 매콤한 국물 떡볶이가 되겠습니다. 근데 아주 매운 게 아니라 기분 좋을 정도의 매콤함입니다. 꽃게에서 국물이 나오기 때문에 따로 다시마나 멸치 있지만 넣지 않겠습니다. 그냥 개운한 꽃게의 맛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매운맛이 나기 때문에 저는 특별히 후추나 그런 걸 넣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후추를 넣지 않고 맛있어요. 바질, 저는 바질 잎이나 지금은 제가 영채가 아주 매운맛이 나거든요. 지금 매콤 아주 맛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 제가 추구하는 혼밥족 바쁜 현대인을 위하여 5분 뚝딱 오늘 맛있는 영채 꽃게 국물 요리 국물 떡볶이 완성입니다. 먹을 때는 이 고추는 드러내면 되겠습니다. 아주 맛있고 영양가 있고 여러분 오늘 맛있는 국물 떡볶이 이렇게 양평은 지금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바디를 하다가 급히 왔는데요. 꽃을 심다가 왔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국물 떡볶이 특별한 맛으로 또 입맛 살려보시고 건강도 찾으세요. 행복하시고 힐링하세요.